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차량들은 좀 유사고 차량이지만 가격대, 차량 상태 너무 훌륭해서 이렇게 쭉쭉 올려드릴 거예요. 이 차량도 소형 SUV인데 가격이 너무 좋고 키로수도 좋고 차량 상태 너무 좋아서 찍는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그 차량 지금 함께 만나보시러 가실게요. 쌍용의 티볼리 에어 2륜 디젤 1.6 IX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6년식 82,000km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요. 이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외관 상태 보시면요, 본넷에 조금 이렇게 붓칠한 흔적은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관리 상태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백화 현상도 없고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휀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요, 네, 외관상 뭐 색상 틀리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70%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아래쪽은 깨끗하지만 이쪽에 조금 미세한 흠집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80% 이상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후면부 공간 같이 보실게요. 뒤쪽에 보시면 6대4 폴딩 가능하고 뒤쪽도 이렇게 넓고 쾌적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시면 여기 전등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불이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들어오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깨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보시면 네, 외관상 너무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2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뒤쪽 2열 공간 보시면요, 시트 부분 깔끔하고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바닥 부분도 여기 보시면 네, 되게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여기 열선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볼게요.
하이패스를 십시오.
디젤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소리 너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83,063km 탄 차량입니다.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스티어링 휠은 좀 이렇게 군데군데 사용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여기 모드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2채널 블랙박스, 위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은 따로 매립되어 있지 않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어컨, 네, 에어컨도 이렇게 완벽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여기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컵홀더부터 여기 콘솔 박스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썬루프까지 있어요. 썬루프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안쪽 공간 이렇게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는데요. 네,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엔진 소리가 조금 크게 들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누유나 당연히 미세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도 유사고 차량이지만 가격, 차량 상태 너무 훌륭해서 찍는 영상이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위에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빨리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정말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